꽃향기가 정말 좋지, 라모나. 꽃이 정말 많아. 우와, 라모나.
삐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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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뽀.
삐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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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뽀.
어때? 좀 괜찮니, 라모나? 재채기를 하네. 감기 걸리면 안 되지.
안 돼, 라모나. 라모나.
저기다!
토마토 밭이야. 저기, 토끼. 그래, 토끼 맞아. 다쳤나 봐. 그래서 못 뛰는 거야.
가엾어라. 그래, 바로 그거야! 놀이 시간이야! 판다 가방 출동! 반창고, 붕대, 체온계! 이제 토끼를 치료해주자! 삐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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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뽀.
삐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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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. 아무래도 배고픈가 봐.
좋아, 심장은 정상이야. 이제 발바닥을 볼게.
걱정하지 마. 안 아파. 다 됐어. 곧 뛸 수 있을 거야.
열이 나는지 검사할게.
거의 나았어. 토끼 돌봐주는 거 짱인데? 다 나았어. 이제 같이 뛰어놀자.
토끼가 두 마리가 됐어. 멋지다.
어, 콜리타스. 아무래도 가족이랑 있고 싶은가 봐.
나도 속상해, 고스트. 그래도 부모님과 있어야지.
분명히 우리를 만나러 올 거야. 안녕.
안녕. 잘 가.
다친 토끼를 치료해주니 정말 좋은데? 그리고 있잖아, 나 새로 장래희망이 생겼어. 동물의사야.